곤충 먹거리라고 하면 거부감부터 든다는 분들 꽤 있죠. 하지만 곤충은 영양학적으로나 환경적으로 우수해 미래 먹거리로 부상한 지 오래입니다. 식용곤충에 대한 인식 개선을 위한 평가회가 열렸습니다. 배대원 기자입니다.
보기만 했던 곤충을 먹을 수 있다는 말에 아이들의 눈이 초롱초롱해집니다. 식용유충, 이른바 밀웜을 다른 재료와 섞어 카나페로 만들어 먹는 체험은 신기함의 연속입니다.
어, 일단 처음 해봐서 이런 거를 처음 경험해봐서 신기했고 오히려 다른 음식들이랑 다른 거 없이 더 고소했어요.
식용곤충에 대한 인식 개선과 상업화 모색을 위한 평가회에선 체험과 시식 행사가 이어졌습니다. 밀웜과 굼벵이의 단백질 함유량은 소고기보다 두 배 높아 매우 고단백입니다. 농업기술센터의 체험장으로 지정된 이 농장에서 키우는 곤충은 흰 점박이 꽃무지와 갈색 거저리 두 종류입니다.
그리고 이 애들은 이 애들은 유기성 폐기물, 예, 밀을 도정하고 난 후에 키우는
밀 찌꺼기와 버섯 폐배지를 먹고 자라 친환경적이고 들어가는 사료와 물의 양도 가축에 비해 훨씬 적습니다. 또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불포화 지방산 함량이 높아 영양학적으로도 우수합니다. 이런 이유로 곤충은 미래 먹거리로 주목받고 있지만 가장 큰 걸림돌은 거부감입니다.
요렇게 뒤로 애들이 뒤로 이렇게 육류 단백질을 대체할 수 있는 단백질로 참 좋은 점 많은데 어, 아무래도 좀 많이 인식이 좋아져서 판로가 개선이 돼야 이게 점점 사업도 번창하고 또 건강한 먹거리를 모든 사람들한테 제공할 수 있는.
친환경적이고 영양도 풍부한 곤충이 미래 식량으로 자리 잡기 위해선 인식 개선이 가장 급선무로 보입니다. ubc 뉴스 배대원입니다.